지나고 나서도 별일이더라. 한서정. 고등학교 올라오면서 지나고 나면 별일이 아니더라라는 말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게 되었다. 지나고 나면 별일이 아니더라. 지금이 지난 후 돌아봤을 때 한없이 가볍고 크게 고민할 필요 없다고 그저 버티고 이겨내라는 의지를 북돋아주는 글귀로 자주 인용되고는 한다. 고등학교 1학년인 주제에 아직 2학년, 3학년, 사회인의 관문을 넘지 않은 나이지만 미래에 대한 막연함이 있다. 공부를 못했던 것도 아니고 꿈은 명확했으며 흔히들 동경할 명망이 있는 고등학교로 진학했다. 이곳에서 한 학기를 하고 한 달을 지내다 보니 정말 입시지옥인 대한민국에서 내가 살아남을 수 있을지 걱정되었다. 그렇게 주위에 고민을 털어놓으면 돌아오는 말들은 대개 버텨라, 그때가 좋다, 지나면 괜찮다였다. 지나고 나면 별일이 아니더라는 내가 가장 믿고 싶은 말이다. 현실이었으면 좋겠다. 이 말을 듣고 나는 왜 아직 지금을 별일이라고 여기는지 원망하고 싶었을 뿐이다. 인생의 초침은 멈추지도 않고 끊임없이 움직여 앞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나를 멈춰놓았다. 지금 나는 현재에서 미래로 가는 에스컬레이터 위에 서 있다. 나는 앞으로 가려는데 자꾸 반대 방향으로 가는 에스컬레이터를 탄 것처럼 아무리 용을 써도 제자리다. 여기서 그나마 붙잡고 나아가게 도와주는 난간을 놓아버리면 뒤로 딸려가다가 꼴사납게 넘어져 회색빛의 차갑고 반질반질한 대리석 바닥에 오독하니 앉아있다가 나와 다르게 앞으로 나아가는 다른 이들의 발에 찰 것이다. 내가 서 있는 곳에서 앞으로 한 발짝, 딱 반발짝이라도 더 앞으로 내어 박차고 가면 가고 싶은 곳으로 뛰어갈 수 있을까? 가다가 발을 헛디디면, 힘을 너무 많이 낸 나머지 더 앞으로 갈 추진력을 잃어버리면, 다시 뒤로 밀려나면 느끼게 될 무력감과 패배감은 어쩌지? 한번 시작한 이런 상상을 하는 것만으로도 몸이 노곤해지고 걷잡을 수 없는 무능함으로 똘똘 뭉쳐서 결국은 제자리에 머무르는 것을 택한다. 정말 싫지만 이 자리에 계속 머물러 아예 내 자리로 자리매김해버린 지금. 정말 내가 시간의 흐름에 저항할 수 있는 힘이 생기면 지금이 지나가면 별일이 아니게 되는 건지 확신할 수도 없었고 지금 이후의 삶을 의심하는 건 더더욱 해서는 안 되었다. 지나고 나면 별일이 아니더라는 단순한 글귀가 아니었다. 항상 벚꽃 가득한 봄이었던 내게 계절을 거스른 겨울을 흩뿌린 지금 이후의 나이다.
이 글귀는 얼마만큼이든 지금보다는 더 나은 미래가 있으리라고 얘기하는 희망 고문 따위가 아니라 지금이 별일이 아니라고 느껴질 만큼 더 힘든 일이 생길 거라고 속삭이는 것이어도 좋으니 내 현실이자 미래, 영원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했다. 수많은 지나는 날을 지나서 다시 지난 날이 될 지금을 살고 있는데 아직 지난 날을 별일이라고 생각할 만큼 내가 감당하지 못할까봐 애써 더 힘든 일을 만들고 있는 나이다. 더 힘든 일이 생기면 힘듦에 무뎌지겠지. 강도가 더 약해지면 안 돼. 최소 비슷하거나 더 잔인한 현실을 불러와야 해. 적어도 내가 앞으로 겪을 지날 일들은 그래야 한다고 되뇌었다. 9월 기숙사에서 집으로 가기 전 꼬박 일주일을 엄마랑 전화하면서 냉전을 했었다. 다시 돌이켜보려니 구체적으로 왜 전화할 때마다 그렇게 서로를 예민하게 대했는지 정확히 기억나지도 않은 사소한 이유로 하루의 마무리를 꿉꿉하게 했던 것 같다. 엄마는 부담을 주지 않으려는 뜻으로 말을 했겠지만 도리어 그 말에 부담을 느껴버린 나는 가시돋치게 반응했다. 싸움이라고는 절대 할 수 없는 유리알 콕콕 박히는 신경전에 지쳐 3시간 동안 휴대폰 전원을 꺼놓은 적이 있었다. 다시 전화 걸겠노라 했던 엄마가 두세 번 전화했을 때 나는 방구석에서 계속 생각했다. 더 큰 힘듦을 이겨내고자 했는데 아직 지금도 못 버티는 내가 한심했다. 그냥 3시간 동안 전원을 꺼야지 생각하고 전원을 끈 건 아니었으나 휴대폰을 켰을 때 남겨져 있는 엄마의 그래도 애정어린 카톡에 잠식되어 울면서 답장을 보냈다. 누구보다 지금을 벗어나기를 원하고 있는데 눈물은 끝없이 넘쳐 흘러 모든 응어리를 쓸어버리는 쓰나미가 되었다. 지금을 벗어나기 위해 다 잡아놓았던 마음, 닿지 못하게 막아놓았던 지금과 미래 사이의 방파제도 모두 쓸어버려 잡을 수 없는 망망대해로 흘러갔다. 상처 입고 쓰러질 때마다 내 등을 떠밀며 바람이 건네준 말, 이제야 조금 알 것도 같은 그 말. 긴 슬픔들은 내가 행복을 깨닫기 위해 세상이 건네준 선물이란 걸. 포레스텔라, 바람이 건네준 말. 긴 슬픔과 아픔이 내가 그랬던 것처럼 또 다른 상처를 견디게 하는 힘의 원천이 되지 않길. 주저리 주저리 써놓은 이 글을 읽고 공감하지 않았길. 지금 지나가는 순간들이 처음 겪는 것처럼 아득하더라도 지나고 나서도 별일이라고 느낄 만한 지금을 살고 있어도 그 별일이었던 순간을 오롯이 아, 그때 참 별일 많았지 하고 기억할 수 있는 길을 걷고 있으면 한다고 지금의 나에게 그리고 독자들에게 전한다.